그런데 여기서 나 사전 예약으로는 사고 싶은데 사전 예약 기간을 까먹어서 놓칠까봐 걱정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중요한 꿀팁 하나 드리자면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이라고 한번 들어보셨나요? 이거는 진짜 유용한 기능이에요. 구매는 아니고 알림 신청만 하는 거라 부담도 전혀 없고요. 자, 알림 신청을 해두시면 어떤 게 좋냐면요. 출시 일정, 예상 가격, 혜택 같은 정보를 공식 사전 예약 전에 한번 받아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전 예약이 시작이 되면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알림을 받아서 인기 색상이나 용량이 품절되기 전에 빠르게 예약이 가능합니다. 저도 솔직히 깜빡할까봐 매번 신청을 해놓는데 이거 한 번만 해두면 마음이 진짜 편해져요. 자, 사전 예약으로 갤럭시 Z 플립 폴드 7을 사면 어떤 점이 좋은지 혜택도 짧게 알려드릴게요. KT마켓 단독 기기값 할인, 공시지원 기기값 또는 선택약정 요금 중복 할인, 사전 예약자 전용 용량 업그레이드, 액세서리 할인 쿠폰 등 제조사 사은품, 조기 배송, 개통 혜택, 개통 인증 후기 이벤트 등 이 밖에도 더 많은 혜택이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식 출시하고 나면 이런 혜택 못 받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진짜 사전 예약 때가 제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시기예요. 사전 예약 알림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KT마켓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더보기란이나 댓글 고정에 있는 링크를 클릭, 신청서를 이제 간단히 작성하면 완전 끝입니다. 신청만 해두셔도 가격, 혜택, 개통 일정까지 전부 챙기실 수 있어요. 예전엔 플립 폴드가 여름의 끝을 알리는 폰이었다면 어느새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휴대폰으로 바뀌었는데요. 여름휴가 가시기 전에 새 휴대폰으로 기분 전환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플립 폴드 7 사전 예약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나 기대되는 기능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하고 재밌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KT마켓의 써니였어요. 안녕!